제주의 지형적으로나 혹은 지질학적으로 봤을 때 물이 좀 많이 있을 조건이 되는 건가요?
예, 제주도는 지하에 이제 물을 많이 가둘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죠. 물그릇이 많습니다. 특이하게 제주도는 이제 화산이 이제 다 전역에 분포하고 있지만 이 화산이 하나의 그 덩어리로 된 게 아니고요. 사실 예를 들자면 뭐 기와장을 우리 태권도 격파할 때 기와장을 차곡차곡 쌓지 않습니까? 뭐 수백 겹의 기와장이 쌓여 있는데 그 틈과 틈 사이에 뭐 송이라고 하는 그런 물질 또는 용암이 이제 파쇄된 물질 또는 모래, 진흙 이런 것들이 뭐 여러 겹이 있어요. 샌드위치에 잼처럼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빗물이 이제 지하로 스며들다가 그 지하에 그 빵과 빵 또는 잼과 잼 같은 공간에 지하수가 다량으로 이제 많이 저장이 되죠. 그래서 육지 같은 경우에는 큰 벽돌 같은 것들이 지하에 몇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주도는 기와장이 쌓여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저수성이 상당히 좋은 거죠. 그 제주도는 그런 물그릇이 그 한라산 꼭대기에서부터 뭐 제주도 이제 그 해수면부터 더 아래쪽까지 뭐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죠.
제주도가 젊은 화산섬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형성된 지가 이제 그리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틈들이 막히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화산 활동 당시에 만들어졌던 뭐 깨지고 급나가고 했던 이런 틈들을 통해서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드는데 그 틈들이 막히지 않고 잘 보존돼 있어서 지하로 풍부하게 이 물들이 스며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지하수의 원천인 비가 많다라고 하는 게 또 제주도의 지하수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작년도 같은 경우에 한라산 그 삼각봉 지역에 거의 8,500mm 비가 내리거든요. 이처럼 풍부한 그 강수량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수자원 이용적인 측면이나 관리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은 조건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일상 알고 있던 삼다수 이래가지고 제주도 물의 고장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은 1990년대 이 하더라도 제주는 이제 삼재의 섬이었거든요. 물이 빈곤한. 그래서 물이 빈곤함에 의해서 만들어진 생활 문화들도 있고 해서 물이 풍족하고 느꼈다는 것은 저희 삼다수 개발 이후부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주도가 물이 굉장히 귀했던 그런 지역에서 물의 풍요 지역으로 이렇게 탈바꿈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60년대, 70년대는 어떻게 보면 돈이 없고 기술이 없어서 땅속에 흐르는 지하수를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빗물에 의존하거나 용천수에 의존하는 그러한 그 참 어려운 생활을 했던 것이고, 이 지금에는 그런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산업기술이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 땅속 수백 미터에 있는 지하수를 끄집어 올려서 저희들이 실생활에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거와 현재의 물을 대하는 상황은 뭐 많이 다르다.